자, 기법 강의 시간입니다. 디디디딩 디딩. 오늘도 기준선이 제가 볼 때는 기준선하고 구름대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다른 거는 뭐 이평선하고 비슷하니까 어떻게 보면. 여기 보시면 기준선 세 번째 시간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기준선의 특징에 대해서 어제 알려드렸죠. 그렇죠? 주가가 갑자기 올라가면 이렇게, 그 다음에 옆으로 간다고 그랬죠. 신고가를 못 깨면. 이거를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기준선을 가지고 우리가 여러 가지 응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뭐라고요? 주가가 신고가로 급등하면 기준선이 갑자기 올라가고 신고가를 못 깨면 옆으로 간다 그랬죠. 옆으로. 그래서 주가는 이렇게 되고 이 신고가를 못 깨면 이렇게 가다가 밑으로 떨어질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이게 재돌파할 수 있다 이거죠. 재돌파하는 타점을 잡을 수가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 기준선이 어떻게 저기가 되는지, 최고가, 최고가, 최저가 바로 그걸 나타내 주는 거니까 중간값을. 그래서 기준선은 중간이다. 이평선의 평균하고는 좀 다른 적이죠. 오늘은 이 기간을 좀 다르게 해서 우리가 화살표까지 있는 분들은 완전 꿀팁이에요. 화살표 있는 분들은 들으세요. 꼭 매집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차트를 볼게요. 자, 일단은 뭐 다른 이평선 일단 지울게요. 기본으로 합시다. 기본으로. 기본 차트 이평선도 지우고, 자, 이렇게 되면은 봉만 나오죠. 심택이 딱 좋네 보기에. 여기 박스권을 돌파하는 걸 한번 보는 거예요. 지표 추가. 기준선이라고 치면 안 돼요. 일목균형표 보이죠? 일목균형표. 그 중에서 기간을 120일로 하세요. 120일. 까만색 4포인트. 자, 이렇게 놓고 볼게요. 기준선이 올라갔다 떨어지고 기준선이 더 이상 안 떨어지는 게 보이죠? 좀 크게 해볼게요. 굉장히 꿀팁이니까 잘 들으세요. 지금부터. 이거는 한 번만 가르쳐주고, 저는 이런 거 한 번만 안 가르쳐주고 리바이벌 안 하는 거 아시죠? 기준선이 저가를 나타내고 올라가는 구간이 있죠. 자, 요런 구간.
보이죠? 여기서부터 기준선이 이렇게 큰 우물을 파죠. 우물. 보이죠? 여기서는 우물이 여긴 거. 자, 이거 보인다 1번. 기준선의 우물이 보인다 1번. 저가 기준선의 우물. 여기가 뭐다? 매집 구간이 될 수 있다. 어? 오리님, 무비님. 여기가 매집인 거예요, 여기가. 아니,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는데 이게 무슨 매집이에요? 아니에요. 보통 우리가 여기가 매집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여기가 매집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이런 형태 단기 기준선의 저가 얘기하는 게 기준선의 저가, 종목의 저가가 아니라 기준선의 저가. 보시면은 주가가 슈팅이 나올 때는요, 주가가 기준선의 저가보다 위쪽으로 있죠. 기준선의 바닥보다 위쪽에 있잖아, 주가가. 우리가 보통 스윙으로 들어가고 할 때 이런 데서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데서 들어가면 언제 또 갈지 모르고 더 떨어질 수도 있고 하세월 걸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세월아 네월아 들어갖고 언제 기다릴 거예요, 이거를. 가장 좋은 포인트는 기준선의 저가에서 이 박스권을 그리고 요 위쪽에서 잡는 거예요. 다른 종목도 봐드릴게요. 이건 뭐예요? 아직 바닥에서 박스권을 안 그렸죠? 이 매집이란 말이야. 매집 아직 중이란 말이야. 근데 자, 요런 구간을 볼게요. 이건 지우고. 보이죠? 보이죠? 그쵸? 기준선의 박스권. 바닥은 신경 쓰지 말고 주가가 기준선 위로 올라가서 치고 있다가, 자, 이거 보시면, 자, 얘는 고가로 올라갔다 또 떨어졌죠. 그쵸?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왔다 갔다 하다가, 아니 뭐야, 뚫었죠. 그쵸? 이제 보여요? 타점이? 박스권을 그리려면 일단 얘가 왔다 갔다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슈팅이 나왔죠. 슈팅이. 그 다음엔 또 지지가 나오고 이렇게 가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바닥 매집 구간하고 이거를 제 이론으로 보면 여기가 뭐예요? 흔들기 매집이란 말이에요. 흔들기 매집. 이것도 매집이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효율적으로 주식을 하는 방법은 들어가서 회전율을 높이는 거잖아. 그러려면 얘가 슈팅이 나오는 구간에 들어가야 되죠. 흔들기 매집이 아니라. 흔들기 매집을 잡아줄 수 있는 게 바로 이 기준선이라는 거죠. 최근에 또 올라간 종목 뭐가 있나? 뉴로핏은 신상이라서 기준선이 안 보이죠. 자, 우리 기술 한번 볼게요. 여기서 볼게요. 여기서.
자, 박스권을 그리려면 왼쪽 2층이 있어야 되죠. 바닥 말고 왼쪽 2층. 여기란 말이야. 여기서부터 쭉 연결해 볼게요. 이렇게 일자로. 보이죠? 그쵸? 물론 얘가 처음에 튀었다가 다시 올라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매집이란 말이죠. 그러나서 튀어 올라가잖아요. 이해되시죠? 그리는 거 한 번만 더 보여줄게요. 다른 종목으로. 뭐가 있나? 로보틱스. 최근에 로봇주 중에 제일 많이 간 로보틱스. 아, 로보티즈를 보고. 자, 보세요. 이 튀었죠? 어휴, 이거는 뭐 이렇게 올라가지고. 자, 여기서 보이죠? 여기서, 그쵸? 일자로 이렇게 연장을 해볼게요. 그쵸? 여기가 매집인데 이 주가가 위로 올라갔다 안 하다 하고 있죠. 그쵸? 얘 같은 경우는 왼쪽 벽이 정확하게 안 그려져 있는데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벽이 보이죠. 그쵸? 그래서 이거는 바닥 매집인 걸 알 수가 있고, 우리가. 왜냐면 이거는 뭐 층이 없잖아요. 그냥 평평하잖아. 그 다음에 튀는 여기가 이제 매집 구간인 거고, 그 다음부터 이렇게 슈팅이 나오죠. 원익홀딩스. 자, 이 위쪽에서 박스권을 그리는 데가 매집이 된다 그랬죠. 예. 이게 급등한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누면, 굳이 나누면 얘는 여기가 바닥 매집이 되는 거고, 여기가 흔들기 매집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뿅뿅뿅 슈팅이 나오는 거죠. 여기서 한 번 더 매집했네요. 이렇게 매집을 계단식으로 한 번 더 매집했기 때문에 얘는 엄청 많이 올라가는 거죠. 주가가 안 올라갔잖아. 그렇죠? 여기서 또 매집을 한 거죠. 저런 거 말고 조금 신상밖에 없냐 왜. 우리 기술 했나? 안 했죠. 그렇죠? 네, 우리 기술. 우리 기술 같은 경우는 바닥 매집 다음에 여기서 한번 나왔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나온 거죠. 여기서. 이게 1차 상승, 이게 2차 상승이란 말이에요. 우진 같은 경우도 한번 보면 명확하게 보이죠. 그렇죠? 우진은. 이런 종목이 좋은 거죠. 이런 종목이. 왼쪽 벽이 명확하게 보이죠? 왼쪽 벽이 명확하게 보이는 종목. 아, 왼쪽 벽이 잘 안 보이는데 이런 종목 안 하면 되지. 이렇게 보이는 종목이 있잖아요. 그렇죠? 아, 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흔들기 매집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지나면 슈팅이 나오겠구나. 이렇게. 여기 슈팅 한번 나오고 여기서 또 매집하고 슈팅이 나왔죠. 자, 뭐 이거는 뭐 더 자세하게 들어가면 이제 유료 강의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이 관찰을 하면서 자기 걸로 만들면 되죠. 자, 결론. 저걸 120으로 해도 되고 60으로 해도 되고 상관없어요. 그거는.
그건 이제 본인 하기 나름이고, 기준선을 이용해서 우리가 매집을 알 수가 있고, 기준선보다 밑에 있다. 이건 제일 바닥 기준선이죠. 제일 바닥에 있는 기준선. 보통 이렇게 떨어질 때 이런 식으로 되죠. 이거보다 주가가 밑에 있다. 이거는 바닥 매집이죠. 바닥 매집. 그렇기 때문에 이건 시간이 오래 걸린단 말이에요. 여기 말고 이 박스권에서 매집할 때, 그리고 튀어서 지지가 나오든가 아니면은 한번 튀었을 때, 요럴 때 잡으면 바로 우리가 슈팅이 나오는 종목을 잡을 수가 있는 거죠. 기준선을 이용해서. 아시겠죠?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굉장히 유용한 거예요. 매집을 알기 위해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도움이 되셨으면 별풍 플러스 알파 플러스 슈퍼챗 슈퍼스티커 또는 감사의 인사라도 해주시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와, 심텍 감사합니다.